자, fnx가 integral n분의 1의 xn승 dx입니다. 여기는 x로 관해서 적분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 적분법 쓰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fnx부터 정리를 하자. Fnx는 자, 여기 1 더해서 분모로 내려가야 된다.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수 한 개 높여주고 n 더하기 1. 적분상수 살려야 돼. 정적분만 하다가 부정적분 다시 내려오면 적분상수 안 붙이는 경우 많은데 적분상수 꼭 해줘야 됩니다. 그런데 f0이 0 대입하면 얘가 0 돼버리는데 0이 나왔다는 거 보니까 적분상수 c가 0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fn은 이렇게 정리가 됐고, 그 다음 이 식. 자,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, 그 다음 fk 여기 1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k가 변수 역할을 하는 거야. 여기에서 fn에 k로 바꾸자. 그 다음 x자리에는 1 대입하면 되겠네. 이렇게 돼버리면 n 대신에 k로 바꾸고 밑에 식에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뭐 n으로 그대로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1 대입해버리면 1에 k 더하기 1승인데 1에 k 더하기 1승 아무리 해봤자 1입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나온다. 자, 이 형태 나오면 많이 본 형태입니다. 얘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뀐 거냐면 k가 1분의 이렇게 10 되고, 그 다음에 이 식을 여기에 넣게 되면 k, k 더하기 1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식 변형하면, 부분분수 변형하면 여기서 이거 빼고 그러면 1분의 1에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로 변형을 할 수가 있다. 그렇게 해놓고 시그마는 1부터 대입해서 10까지 다 대입해서 더하라는 거야. 그럼 1 대입하면 1분의 1 빼기 2분의 1, 2분의 1 빼기 3분의 1, 점점점 10까지 대입하면 10분의 1 빼기 11분의 1, 중간에 항들 다 소거되고 1에서 11분의 1 뺀 겁니다. 그래서 답은 11분의 10.